아시아 공동체를 향하여라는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방글라데시와 캄보디아를 비롯한 열다섯 개 아시아 국가들이 한자리에 모인 가운데 인천이 일본 도쿄를 중심으로 아시아 주요 도시에 설립된 원아시아 재단의 새로운 가족으로서 발족식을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원아시아 재단의 역할에 대해 알리고 세계 속에서 아시아 국가들이 하나의 결속체로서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논의하기 위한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一つはワンアジアクラブという民間の集まりをやっていくという活動があります。で、もう一つはですね、ワンアジアクラブ東京が財団としてですね。
우리나라에서는 서울과 대전, 광주에 이어 인천이 네 번째로 원아시아 클럽의 일원으로 동참하게 됐습니다. 원아시아 클럽 인천은 인천을 기반으로 활동하는 경제포럼 재단 등 하나의 아시아로 결속하고 성장을 위해 노력하는 단체들을 다른 원아시아 클럽들과 연결해주는 고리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노력의 일환으로 원아시아 클럽 인천은 올해 십일월 아시아경제 공동체 포럼을 개최할 예정이며 인천을 동북아 중심 도시로 발전시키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방침입니다. 정치와 경제를 넘어 문화 영역까지 총체적 화합을 향한 노력이 이번 원아시아 컨벤션을 통해 아시아 공동체 실현에 한 걸음 더 다가설 것으로 보입니다. minttv 뉴스 김가은입니다.